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중량 풀업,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 오늘 훈련 잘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이 댓글 중에 봤는데, 제가 이렇게 운동 관련된 설명을 해드릴 때 제 설명이 약간 두루뭉실하게 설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확히 이렇게 하세요. 몇 센치 떨어져서 서세요. 바벨은 어떻게 미세요. 외회전 하세요. 내회전 하세요. 이런 말들을 안 하고 약간 뜬구름 잡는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외회전, 내회전 이런 식으로 온라인에서 설명할 수가 절대 없고, 오히려 제가 설명하는 방식이 더 정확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좀 쉽게 이렇게 배워서 쉽게 하고 싶겠지만 사실 스쿼트, 벤치, 데드, 오버헤드 프레스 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운동들은 전부 다 그냥 쉽게 간단하게 배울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야구방망이를 휘두를 때도 그 안에서 큰 틀은 분명 있겠지만 외회전하고 내회전하는 부분은 있겠지만, 사실 실제 선수들은 그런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디테일한 다른 부분을 생각할 겁니다. 전체 느낌이라던가 힘 주면서 빼는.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은 간단하게 한 번의 코칭으로 절대 알 수가 없을 겁니다. 큰 틀, 예를 들어서 100%라는 자세가 있으면 80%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좋아지지만 나머지 20%는 내가 계속 갈고 닦으면서 나만의 큐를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정확한 게 없기 때문에 큰 틀만 알 수 있는 자세를 여러분들께 보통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방식을 토대로, 그리고 저는 항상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해서 완벽한 자세를 찾아나가야 하는지 이렇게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그냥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으시겠지만 온라인상으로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고, 그렇게 설명하시는 분들 자세는 사실 조금 아쉬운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적화된 자세는 없습니다. 그런 게 사실 보디빌딩 훈련을 할 때도 그거는 조금 더 그런 식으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조금 더 단편적인 근육만, 한쪽에 있는 한 가지 근육만 생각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회전, 외회전을 생각하면서 운동하더라도 꽤 잘 맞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분명 적당한 건 있겠지만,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보시는 이유는 아마 이 4대 운동을 잘하고 싶어서 보시는 것일 것 같은데, 이 4대 운동만큼은 그렇게 해서는 절대 잘해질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 팔꿈치가 바깥쪽을 봐야 합니다. 이거는 사실 큐를 줄 가치가 없는 큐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원래 자연스러운 움직임 자체가 팔꿈치가 돌아가게 내버려 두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팔을 돌리라고 설명을 안 하고 이 자연스럽게 신체 말단, 손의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머리 위로 드는, 바로 삼각근을 쓰지 말고 그냥 견갑골부터 바벨과 서로 멀어지게 미는 이런 큐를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팔꿈치가 돌아가는 것도 당연한 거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디테일한 신체 말단의 변화를 하려고 하면은 올바른 자세를 할 수 없어서 이 중심부터 움직이는 이런 큐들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그 큐가 굉장히 잘 와닿아서 갑자기 가벼워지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분명 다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 의도를 파악을 온라인상 하기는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항상 제가 드리는 설명 중에 그냥 겉으로 보이는 걸 따라하기보다 이 사람이 말하는 느낌을, 저는 항상 그래서 다른 운동과도 이렇게 비유를 많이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데, 그걸 최대한 흡수하려고 하시면서 그 다음에 큰 틀을 따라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크게 뭉뚱그려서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이유니까 여러분들은 이거를 양해 부탁드리고, 이런 식으로 따라오신다면 분명 굉장히 좋은 자세로 안 다치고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하나 찝어서 정확히 외회전, 내회전은 없습니다. 몇 센치 떨어져서 쓰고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큰 틀, 큰 느낌, 힘이 중심이 이 몸 안에서 밖으로 써지는 이런 것들을 연습 많이 해보시고, 정 안 되시면 주변에 이 운동에 대해서 통달하신 분을 찾아서 코칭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